다소 특이한 차림의 이 남자. 이 남자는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이곳은 상원고등학교. 오늘도 그는 스쿨블링 디펜더를 찾기 위해 길을 떠난다. 이곳에서 스쿨블링 디펜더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다. 과연 어느 곳에 있을지, 어떤 디펜더일지 너무 기대되는 마음이다. 네, 안녕하세요. 사이버블링 디펜더 아사고 서포터즈 썬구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상원고등학교 또래조정부 동아리의 2학년 부장을 맡고 있는 이유경 데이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원고등학교 2학년 또래조정 차장 캐로피 베이예빈이고요.
저는 상원고등학교 1학년 또래조정부에서 차장을 맡은 진조기입니다.
또 동아리에 대해서 들어보니까 어떤 활동을 하는 동아리인지도 굉장히 궁금해졌습니다. 이곳은 뭐 하는 동아리죠?
저희 상원고등학교 또래조정부는 정식 이름은 시그너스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저희는 정확하게 더 말하자면 동아리는 아니고 학교 내에 설립되어 있는 자치기구 중 하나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또 동아리를 하고서 추가적으로 더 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더 애정을 가지고 하고 있는 자치기구 겸 동아리입니다.
혹시 동아리 활동을 시작하게 된 이유? 계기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제가 중학교 때는 학교에 또래조정 활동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냥 행사는 학교에서 정해주는 거라 생각했는데 고등학교에 올라오니까 학생이 행사를 주도해서 기획하고 그다음에 진행까지 하는 걸 보고 아, 이게 친구들과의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활동이 되겠구나 싶어서 또래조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을까요?
작년에 했던 행사인데 작년에 막 친구들과 함께 2인 1조로 막 여러 가지 게임을 했던 게 있거든요. 막 신서유기에 나오는 게임 같은 것도 하면서 여러 간식도 받고 하면서 친구들하고 되게 즐거운 추억 많이 쌓았거든요. 그리고 올해 아사고랑 같이 진행했던 행사는 고백엽서 쓰기가 있었는데 친구들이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도 엽서에 쓰고 서로 막 즐거워하는 걸 보면서 되게 저도 뿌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또 우리 진족은 혼자 지금 1학년이잖아요, 이 중에.
네.
혹시 개인이 느끼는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고백엽서 쓰기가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평소에 말하지 못했던 고마움이나 미안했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활동이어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고백엽서 쓰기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하셨는데 혹시 데이지는 그런 사연들을 찾아본 것 중에 기억에 남는다 싶은 사연들이 있을까요?
제가 그 사연들을 한번 쭉 훑어보면서 제가 느꼈던 건데 친구들이 생각 외로 정말 정성스럽게 편지를 쓴 게 이렇게 쓱 훑기만 봐도 이렇게 아, 이 친구들이 정말 자신의 마음을 친구한테 담아서 주고 싶어서 쓴 거구나 하는 편지들이 많았고 뭐 편지라고 해서 글만 쓰는 것도 아니라 정성스럽게 그림을 그려서 준 친구들도 있어서 그런 친구들이 정말 많아서 보는 내내 정말 행복하고 저까지 마음이 따뜻해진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 제작 과정에서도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니 저희도 뭔가 저희가 하는 활동에 대해서 열심히 좀 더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정도만 얘기를 해도 많이 활동을 한다고 많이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 자치조직인데 이것만큼은 우리가 이 학교에서 1등이다, 자랑할 만하다 싶은 점 있을까요?
이게 저만 느끼는 거면 살짝 곤란하긴 한데 저희가 진짜 선후배 간의 위계질서? 그런 게 진짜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선후배 간에 되게 거리낌 없이 막 서로 장난치고 챙겨주고 이러면서 그렇게 다들 협력하고 다들 화목하게 활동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더욱 결과도 좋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활동의 근간에 자신들의 친목과 이런 우애가 있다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한 명의 의견만 들으면 일반화가 돼서 그럴 수가 없어요. 한 명의 의견을 더 들어보고자 하는데요. 네, 어떤 자랑거리가 있을까요?
저희 또래주 정보의 장점은 제가 있습니다. 갑자기 뭐 자기 자랑이 됐는데 제가 이 동아리의 스케줄 같은 전반적인 관리를 제 성격이 좀 꼼꼼한 편이라서 제가 도맡아서 하기 때문에 조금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고 그 안에서 많이 느끼는 부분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많은 것을 제공해주는 우리 자치조직도 있지만, 하지만 크게 보면 학교라는 공간이 있잖아요. 학교란 어떤 곳일까?
학교란 되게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이긴 한데 정말 작은 사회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학교 안에서도 이렇게 자치기구나 학생회 같은 다양한 조직들이 있고 그 안에서 친구들이 자유롭게 이렇게 활동할 수 있고 다른 친구들도 이렇게 얼굴 맞대고 만날 수 있고 이러면서 앞으로 사회에 나가기 위한 준비를 하는 정말 첫걸음 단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작은 사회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서 배우는 점도 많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교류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큰 성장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큐로피 말씀해 주세요.
예전에 유행했던 말 있잖아요. 막 학교라는 감옥에 뭐 교복이라는 죄수복을 입고 막 그렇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학교는 제가 생각하기에 놀이터 같아요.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가장 많은 추억을 보냈던 것처럼 학교에서도 친구들하고 같이 놀면서 놀기도 하고 같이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좋은 추억을 많이 쌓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친구들끼리 그렇게 좋은 추억을 쌓게 하기 위해서 저희 또래주정 아사고 활동도 많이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놀이터처럼 학교가 그런 공간으로 비춰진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단순히 표면적인 느낌보다 그 안에서 자기가 뽑아낼 수 있는 가치들에 대해 집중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진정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는 학교는 친구들과의 추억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거의 대부분 친구들을 따로 만날 시간이 없으면 학교에서 대부분 만나는데 그럴 때마다 소소한 이야기도 하고 또 장난도 치면서 서로 고민 있으면 또 학교에서 이야기를 나누기 때문에 그런 추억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학교라는 공간이 주는 그런 작은 즐거움에 대해서 한 발짝 다가가는 느낌을 저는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 안에서 저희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좀 더 초인적인 능력이나 좀 초능력이 생긴다면 어떠한 영향으로서 이런 것을 예방에 접근을 시킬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저는 순간이동 능력을 갖는다면 학교폭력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갑자기 개입을 해서 좀 더 막고 방어자 역할을 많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시간을 좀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싶은데 학교 폭력에 좀 대입을 해보면 학교 폭력으로 이제 힘들어하는 친구의 시간을 좀 행복했던 과거로 돌려주면 그런 면에서 약간 학교 폭력을 당할 수 있는 그런 1차적인 것부터 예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과거로 돌아가고 싶을 때가 많을 거예요, 솔직히. 그렇게 학교 폭력이라는 좀 안 좋은 일을 직접 겪고 있으면, 그래서 시간을 좀 돌리거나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학교폭력을 기준으로 뒀을 때 예방이 우선일까요? 차후 선책이 우선일까요?
저는 예방이 당연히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학교 폭력이라는 게 일어나지 않아야 아무리 차후 선책이 이렇게 잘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차후 선책까지 오는 과정이 학교 폭력이 이렇게 담겨 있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학교 폭력을 예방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얘기를 들으면서 조금 놀란 부분이 그렇게 해결하는 과정에서도 그게 학교폭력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저도 가져보지 못한 시야인데 다시금 그런 과정들이나 행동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캐로피 어떤 능력을 가졌으면 좋겠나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학교 폭력에 당하는 친구들은 가해 학생보다 방관하는 친구들한테 더 상처를 많이 받는 경우가 많은 것 같거든요. 방관하는 친구들이 에게 도움을 요청하려고 해도 뭔가 쉽게 다가갈 수 없으니까 되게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되게 도라에몽 주머니를 갖고 싶어요. 왜냐면 도라에몽은 도구를 꺼내주면서 막 친구들이 도와주잖아요. 필요한 도구. 그러면서 제가 필요한 도구들을 꺼내주면서 친구들도 거리낌 없이 저한테 다가오고 그러면 제가 이렇게 도와주고 행복한 기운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해서 도라에몽 주머니를 갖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쪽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는 투명인간 능력을 갖게 되면 좋다고 생각한 게 그 막 물리적인 폭력을 가하고 있을 때 그 가해자들의 시선을 분산시켜가지고 그 당하고 있는 친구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투명인간 능력을 갖게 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활동이나 능력을 많이 펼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나타내기를 기대를 하면서 오늘 스쿨 불링 디펜더 활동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광고! 학교 폭력 멈춰! 예! 아무 일도 안 해.
나에게 아사고란?
나에게 아사고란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다. 그 아사고 활동이 없었다면 제가 이렇게까지 학교폭력 일에 관심을 가지고 예방에 힘을 쓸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 인생의 가치관을 바꿔준 그런 뜻깊은 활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나한테 아사고는 인생 네컷이다. 찍는 과정도 행복하고 나중에 결과물을 볼 때도 행복한 그런 인생 네컷인 것 같습니다.
나에게 아사고란?
육개장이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육개장인데 이 아사고도 그런 존재인 것 같아서 육개장이라고 했습니다.